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일알미늄에 대해서 알아보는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조일알미늄이 오늘 지금 종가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 하루 만에 무려 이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 마감을 했어요. 급등 마감했는데, 여러분 이 종목 어제 영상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어제 히든 종목으로 이 종목 다 소개해드렸잖아요. 하루 만에 뭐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모두 달성시켜버렸고요. 지금 종가 이후에 매수 수량도 여러분 엄청납니다. 지금 팔십만 주 이상 쌓여 있어요. 지금 네 시 딱 됐는데, 근데 지금 시간에 이제 호가가 들어오는 시간이에요. 시간의 단일가 매매에 대해서, 그죠? 주식 오래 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 부분 보잖아요, 여러분. 그럼 지금 호가창을 여러분 보시면 어떻습니까? 시간의 상한가 호가창 들어오죠. 매수 잔량이 여러분 백만 주 이상 쌓이고 있어요. 지금 엄청납니다, 수급이. 그쵸? 그럼 도대체 조일알미늄 무슨 종목인데 이렇게 급등이 나가냐? 그리고 이렇게 급등 나가는 종목을 아니 도대체 어떻게 어제 찾아가지고 그걸 유튜브에다가 올려놨는가? 재밌죠, 여러분? 주식이 원래 재밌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제 영상 못 보신 분들은요, 다시 한번 보고 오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제 영상에 대한 부분도 간략하게 좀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말 나온 김에 여러분 보시면, 자, 어제 올려드린 영상 보시면 지금 나와 있는 부분들 있죠? 네, 나와 있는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 영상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요 여기 있는 영상을 보시면 되고, 이 가운데 여러 개 있는데 여러분 이 영상하고요, 이 영상을 보시면 되십니다. 그러시면 제가 이제 어저께 바로 뜨기 전에 종목 소개해드린 내용들을 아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요 두 영상 한번 다시 한번 보고 오시라 말씀을 좀 드릴게요. 드리고요. 어, 이제 본격적으로 대응 방안에 대한 내용들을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아, 뭐 수급이 오늘 시간의 단일가 매매에서도 좀 기대가 될 만큼 지금 호가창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단은 중요한 부분이 뭐가 있냐면 여러분, 오늘 제가 영상 통해서 삼 차 목표가를 제시를 해드릴 거예요. 삼 차 목표가 제시해드릴 건데, 삼 차 목표가를 제시해드리기 전에 오늘 수급 상황도 여러분 한번 볼게요. 오늘 보시면 오늘도 개인 물량을요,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아주 그냥 쫙쫙 쓸어갔어요. 오늘 보세요. 외국인이 거의 육십만 주, 기관도 오십삼만 주 이상, 개인은 백이십만 주 털렸거든요. 개인 물량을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지금 정신없이 담아가고 있는 수준이고요. 지금 오늘 기관 쪽에서 들어온 부분들 놓고 보면 금융투자 들어왔고요. 보험, 투신, 기타금융, 연기금은 오늘 삼십오만 주 이상 매수를 해줬는데 어제보다 두 배 이상 강력하게 매수를 해줬고, 사모펀드 들어왔고, 기타 법인, 내 외국인까지 순매수 해주면서 이 정도 수급이 뒷받침되는 종목을 최근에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수급으로 짱짱합니다, 이 종목. 그리고 지금 시간의 단일가 매매도 굉장히 활발한 호가창이라는 거 방금 보여드렸고, 그럼 이 정도가 되면요 여러분들, 이 종목이 왜 오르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 체크를 하셔야 돼요, 반드시. 그거 없이 단순히 뭐 차트가 좋으니까 하지 이런 게 아니고, 혹은 수급이 좋으니까 하지 이런 게 아니고, 우리 개인들이 찾을 수 있는 모든 상황들을 계속 맞춰보는 거예요. 퍼즐 맞추듯이. 그래서 확률이 나오고 좋은 종목이냐를 판단을 하는 거죠. 그 부분들이 판단이 되기 때문에 저는 어제 소개를 해드린 거고, 하루 만에 이렇게 실질적으로 눈으로 확인을 시켜드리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 삼 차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 먼저 좀 제시를 해드릴게요. 먼저 어떻게 제가 여러분 알려드리고 있냐면, 자, 이 부분 좀 보세요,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이제 올려드린 내용이에요. 정보방에 올려드린 내용인데, 조일알미늄 일 차, 이 차 목표가가 하루 만에 달성이 됐고 삼 차 목표가는 삼천오백 원으로 보세요. 이렇게 적어드렸죠. 자, 삼 차 목표가 제가 보는 가격은요, 여러분 삼천오백 원, 어제 종가 기준으로 해요. 어제 종가 기준으로 이 상승률을 보면은 이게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그 이유는 외국인과 기관들의 엄청난 수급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추가적인 내용들, 우리가 포인트를 잡을 수 있는 이런 기사들 있죠. 장중에 나오는 특이한 기사들, 관련 기사들도 제가 공유를 해드립니다. 관련 기사의 내용들을 놓고 보면 실적에 대한 뒷받침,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다, 이런 부분을 요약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종목이 왜 이렇게 강한 수급이 들어오고 시세가 강한지 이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부분들 제가 체크하면서 대응 전략 잡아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이 부분들에 있어서 같이 실시간으로 공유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방법이 여러분 간단하세요. 어렵지 않으십니다. 제가 그 방법 좀 잠시 안내 좀 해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앞으로의 그 대응 방안에 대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조일알미늄 앞으로의 대응 방안, 이런 부분들 궁금하신 분들 아래 보이시는 번호 있죠? 아래 번호로 문자 오 번 주세요. 오 번 주시면 제가 앞으로의 대응 방안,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그 수급 변화라든지 관련 기사들, 이슈 사항들 제가 체크해가지고 실시간 공유해드립니다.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이 부분 받아가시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백 퍼센트 이거 무료예요. 백 퍼센트 무료고, 제가 어제 뽑아드린 그 부분들도 지금 역시 무료로 백 퍼센트 진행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정보방 입장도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전혀 뭐 손해보실 내용들이 없-, 없으신 상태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하시고 오셔가지고 부담 없이 올라오는 종목들, 올라오는 정보들 체크하신 다음에 마음에 안 드신다 그럼 그냥 부담 없이 나가시면 되시는 거죠. 그 부분 안내 좀 해드릴게요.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제가 신규 종목들도 역시 계속 발굴하고 있거든요. 그 부분 제가 발굴이 되면 종목도 언제든지 장중에 올려드릴 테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 많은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차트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번 더, 더 볼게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목표가를 삼천오백 원으로 제시를 해드렸는데 삼천오백 원 수준이 좀 어떻게 되느냐 봐야 되거든요. 삼천오백 원이면 여러분 주봉상 아, 작년 여름 정도 가격이에요. 작년 팔월 정도 수준이거든요. 어, 그러면 작년 여름에 삼천육백 원까지 갔었는데 이 정도 수급에 이 정도 실적 기대감이 있는 부분들, 그 다음에 이차 전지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이 함께 온다 그러면 지금 목표가는 일 차, 이 차 완료가 됐고요. 삼 차로는 삼천오백 원 작년 여름 고점 향해서 가는 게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고 문자 주시는 분들 한해서 정보방 입장 도와드릴 테니까 아래 번호로 문자 오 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